풋풋한 세 남자의 고품격 축구방송 풋내기!
내기!
내기!
아우, 반갑습니다.
아, 이거 하려다 말았는데.
네, 반갑습니다.
하려다 말았는데.
네, 저는 이 주 만에 뵙죠.
그렇죠.
네.
장, 아.
작년에 뵙고 올해 처음 뵙네요.
아, 네, 작년에 인사드리지 못했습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사십 세 진입, 마흔 살, 노장, 불혹!
네. 아, 예. 예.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아, 진짜 올해로 이제 사십이 됐네요. 저도.
네, 아, 뭐 이렇게 보니까 이제 눈가도 자글자글하네요.
아, 하루 만에?
아, 그럼요. 네, 네.
아, 노우진 씨도 이제 서른아홉이 됐죠?
아홉 수.
야, 제가 작년에 아홉 수로 인해서 엄청 힘들었어요.
네네네. 네, 그렇죠.
야, 자, 이겨냅시다.
네, 우리 같이 이겨내시고, 아, 그리고 참고로 제가 그 저번 주 클립에서 장난으로 제가 차상엽 씨가 올해 오십 몇 세가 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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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근데 되게
어, 네.
오십팔 세라고 그래서 밑에 댓글을 보니까
<laughs>
너무 진지하게.
정말 다들 어, 근데 너무 동안이세요. <laughs> 야, 진짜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피부 좋으시네요.
너무 진지하게 댓글을 달으셔가지고.
예.
그렇죠. 이 정도 얼굴에 오십팔 세시면은 일단 세상에 이런 일이나 이런 데서 또 이게 피디가 연락 올 만도 하고 그런데, 근데 약간 욕처럼 들렸어요?
그렇죠. 아, 진짜 동안이세요.
방금?
어,
아, 저, 저번 클립에서
아,
오십팔.
아주, 자, 이천십팔 년이 밝았습니다. 이것도 발음을 이상하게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래요? 액센트가 좀 뒤에 있었구나.
예, 앞에 이천을 빼고도 뒤에 것만 얘기하고.
아, 묵음 처리하고 그것만. 야, 이,
예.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네, 아무튼 무술년 새해가 밝아서
네. 네네.
어, 무슨.
저는 사십이 됐고, 네, 여기는 아홉 수가 됐고, 그냥 오십팔 세가 됐고.
네. 네. 오십팔 세.
또 이제 또 댓글
세계에서 가장
네.
달려 또.
어려 보이는 오십팔 세.
네.
네.
자, 아무튼 이렇게 새해가 됐으니까 마음가짐도 좀 달라지고요.
음.
저희 이게 풋내기도 좀 더 달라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희가 많은 아이디어를 쏟고 있잖아요.
네네. 네. 극비리에 추진 중인 아이템이 있어요.
네, 많이 추진 중인 아이템이 있어요.
네.
근데 여러분들께 그게 공개될 때까지는 좀 시간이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렇죠.
네, 그동안은 저희가 풋내기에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많이 생각하고 있으니까 우리 풋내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네.
새해도 여러분 힘차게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자, 여러분 첫 번째 주제, 저희가 잡아본 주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승부 예측이에요.
음.
첫 번째 주제 승부 예측이고요. 요즘에 뭐 굉장히 뭐 엄청난 힘을 발휘하고 있어요.
네.
아, 좋죠.
리버풀 대 네, 영원한 지금 무패 우승이 가능할까라는 맨시티의 승부 예측입니다.
네. 아. 야, 이게 왜냐면 지금 리버풀이 상승세를 타고 있고요. 아, 지금 이제 모하메드 살라라는 이제 어떻게 보면 진짜 리버풀에서 오랜만에 에이스다운 에이스가 제대로 나왔거든요.
정말 에이스가 나왔어요.
수아레스 이후
예, 아, 그렇죠.
수아레스 이후죠. 네.
예, 그래서 과연 이 모하메드 살라의 날카로운 창대, 지금 팀 자체가 날카로운 뾰족한 맨시티.
음. 그죠.
야, 예,
팀 자체가 다 창이죠. 그죠. 네. 그 여러분들은 그 승부를 어떻게 보시는지 짧게 간략하게 얘기하시고 <laughs> 요것도 새해 첫 녹화의 카드 뽑기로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아, 간단하게, 아,
간단하게. 자,
하나 둘 셋 하면 바로 얘기하는 걸로.
누가 이길지?
어, 하나, 둘, 셋.
네.
리버.
맨시티!
어? 리버풀 맨시티?
난 늘 홈 경기 이기는 팀으로.
안 돼요.
그렇죠.
아,
보통 차 의원님은 홈 경기 쪽이죠.
안전 위주.
네. 대부분 이렇게 좀 <laughs> 객관적인 전력과 분석을 해야 되는데, 아, 홈이니까 이길 것 같다라고.
네. 네. 근데 되게 웃긴 거 뭔지 알아요?
네.
대부분 맞춰요.
축구에 대한 지식은 이쪽이 제일 많잖아요.
아, 많죠. 세계에서 제일 귀 얇은 오십팔 세 같아요.
아까. 아까 김
네.
근데 정말 세계에서 가장 귀 얇은 사람 삼십구 세에서 이분이거든요.
예.
전 세계 이겨요.
삼십 대 초요.
팔랑귀라고. 옛날에 아기 코끼리 덤보 아세요? 저 때? 아기
담보 아니에요?
담비 아니에요? 담비?
덤보 덤보.
담보 아니에요?
덤보 덤보.
담비 아니야?
담비는 담비는 아니고요.
담비는 사슴이고
아, 담비는 가수구나.
담보는 담보는 아, 그 뭐
담보는 진짜 담보지.
그건 전당포.
뭐 담보 슬리 뭐 담보.
아니요, 아니요. 올해 아홉 수입니다.
자, 그러면은 카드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맨시티 리버풀이니까요.
네.
누가 뽑아주실지.
무난하게 갑시다. 이거는 무난하게 내가 리버풀 갈게요.
스톱! 네.
이거예요?
그래요.
음, 리버풀 갈게요.
저 왼쪽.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맨시티!
아, 이거 느낌이
아!
제대로 뽑으셨어요.
네네네.
네.
느낌이
그러면 뭐 생각하신 대로 그대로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지금 뭐 사실은 유럽 전 리그를 통틀어서도 가장 압도적인 경기력과 결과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게 맨시티거든요.
네. 지금 뭐 가장 무섭다고 하는 팀이 맨시티예요.
그렇죠. 뭐 최근에 다비드 실바가 뭐 개인적인 사정을 들어서 몇 경기를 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일 무 연승은 중단됐어요.
네. 음.
십구 연승 아깝게.
그래도 예, 아직까지는 무패를 달리고 있고, 그리고 지금 제수스가 이제 부상으로 빠졌지만 사실은 크게 걱정할 정도의 전력은 아니거든요, 맨시티가.
네. 부상이잖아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다비드 실바가 돌아왔을 때 풀 게임 뛰어줬고, 데브라이너가 또 현재 잘 중원도 돌아가고 있고, 그래서 지금 당장은 맨시티를 꺾을 만한 팀은 유럽 전체를 통틀어봐도 정말 컨디션 좋은 바르샤라든가 뭐 그런 팀들이 아니면은 어, 맨시티는 계속
네. 음. 음. 그래도 요즘 리버풀의 상승세가 굉장히 무섭잖아요.
아, 무서워요.
네.
무서운데 기본적으로 맨시티라는 그 탄탄한 팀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뭐 모하메드 살라가 뾰족하고 뭐 이렇게 지금 상승세가 있다고
음. 네. 음.
모하메드 살라 둥그래요.
해도, 예?
둥그렇다고요. 뾰족하지 않다고요. 둥그래, 둥그래.
아, 그렇군요.
머리 스타일 둥그래.
근데 이, 이분들은 뭐.
맞네요. 네. <laughs> 네. 이제 오십팔 세 되신 분이 뭐 머리
오십팔 세가 살라를 아는 것도 대단한
근데,
동그랗다고 얘기하시면,
거예요.
근데 오십팔 세에서 요 정도 위트는 인정해줘야 돼.
네. 아, 우리 아빠가 더 웃겨요.
어. 아, 아, 여기 아버지는 굉장히 웃기세요.
예.
아버지
저희 아버지요?
개그맨보다 더 웃겨.
연세가
머리가 거의 살색이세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노우진 씨 잘 봐주셔야 되는 게 대대손손 살색이에요.
동그래요. 자, 자, 그러면 카드 뽑기 해요. 살색 머리가 된다, 안 된다.
<laughs>
Yes or no로.
근데
언젠간 돼요.
아, 제가 볼 때는 맨시티가 어느 원정을 가든지 지금 맨시티를 꺾을 만한 팀은 없어요.
<laughs> 예, 예, 예.
객관적인 전력에서도 앞서고.
음.